이번 강의 소개입니다. 타이포그래피에서 글자꼴의 형태와 공간의 균형은 여러 가지 지각심리에 근거해 발전해왔습니다. 지각심리는 인간이 대상을 파악하고 요소들의 상관관계를 구조화하는 배경이 됩니다. 학습 목표. 타이포그래피에서 다루는 지각심리 이론의 범주인 형과 태의 지각, 형태와 반형태, 그룹핑의 법칙에 대해 각각 예를 들어 설명할 수 있다.
평면과 공간에서 형, 형태, 사물들이 인지되는 방법은 오랫동안 연구되어 왔습니다. 그중 지각심리는 시각 요소들의 상관관계를 구조화함으로써 메시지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이해하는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타이포그래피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형과 태의 지각, 그리고 형태와 반형태, 그룹핑의 법칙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형태라는 말을 살펴봅시다. 형태를 의미하는 다양한 용어들이 있는데요. 그중 게슈탈트라는 말은 전체적인 윤곽이나 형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부분이 모여서 된 전체가 아니라 완전한 구조의 전체성을 지닌 통합된 전체로서 형상과 상태라고 개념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우리말의 형태에서 형은 모양, 꼴, 얼굴을 가리키는 말이고 태는 모습, 모양 등을 가리킵니다. 영어 표현에서도 형태를 나타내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피규어라는 단어는 평면적인 사물, 형, 이미지의 윤곽이나 외곽을 말하고 쉐입이라는 단어는 모양이나 태, 사물의 윤곽선을 가리킵니다. 유사하지만 조금씩 개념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죠. 폼은 입체적인 사물이나 건물 등의 구조와 모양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모양을 말하는 형태가 아니라 구조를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건축가 루이스 설리번이 했던 말이죠. 여기서도 폼이라는 단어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형태는 바탕과 만나 또 다른 형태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형태와 반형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탕은 형태의 뒤에 놓여 있는 것으로 인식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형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존재하는 또 다른 형태이기도 합니다. 활자 틀에서 활자 면을 뺀 형태 또는 글자의 속공간이나 움푹 패인 공간이 글자의 형태와 영향관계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보기 바랍니다.
인간은 자신이 이전에 경험했거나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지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보통 형태를 볼 때 색이나 질감 등과 같은 세부사항보다 전체 윤곽과 같은 특성을 1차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 후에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혹은 사전에 학습된 내용과 연관지어서 대상을 분류하고 지각하기 시작하죠. 만약 자신의 사전 지식이나 아니면 경험에 들어있는 일종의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해서 생소하다고 느낀다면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할 것이고, 익숙한 대상이라면 빠르게 지나치겠죠. 형태의 인지는 빛을 통해서 눈으로 투영된 것을 뇌가 처리하는 과정에서 생성됩니다. 그런데 형태라는 것이 추상적인 어떤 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떠올리거나 그것에 이름을 붙여주는 것 혹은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자신이 가진 데이터베이스, 그 경험과 연결시켜서 나름의 특징에 대한 분류와 연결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타이포그래피에 대한 인지 과정은 경험뿐만 아니라 개인의 선행 지식과 학습의 정도에 기초합니다. 언어나 문자를 다루기 위한 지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징적 요소에 대한 그런 이해가 있어야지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타이포그래퍼들은 디자인을 할 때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하기보다 독자나 사용자가 경험하고 인지하게 될 그 배경과 환경 혹은 문화적 영향 관계를 충분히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지각 원리는 단순함과 익숙함을 바탕으로 합니다. 한편 지각은 단순함과 익숙함에 호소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단순한 형태가 복잡한 형태보다 더 정확하고 쉽게 지각됩니다. 예를 들어 원이나 삼각형, 사각형 같이 기본 도형들은 타원형, 팔면체 또는 사다리꼴 같이 상대적으로 복잡한 모양보다 쉽게 지각되죠. 지각 심리를 연구하는 연구자들 사이에서 이러한 주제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 왔지만 우리는 일정한 규칙성이나 단순한 구조를 가진 대상이 보다 쉽게 인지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타이포그래피에서는 어떻게 이해해서 볼 수 있을까요? 단순한 구조나 일정한 규칙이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 봅시다. 많은 정보를 가진 텍스트가 나열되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타이포그래피의 기초 과정에서 배운 문자의 정렬이나 계층 구조를 설정에 적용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타이포그래피에서 다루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텍스트라는 글의 덩어리가 우리 눈에 쉽게 지각되는 형태 혹은 구조로 놓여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거리에서 볼 수 있는 글자나 안내 표지판은 또 다른 기능으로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도로 위의 글자 자체의 형태가 대칭적이고 단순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관찰해 보신 적이 있나요? 글자의 판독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형태의 단순성을 높여야 하기 때문에 보통 산세리프, 즉 민부리체를 사용합니다. 세리프가 가지는 획이 글자의 명료성을 취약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 때문인데요. 또한 빠르게 인지되어서 신속한 판단을 요구할 경우 더욱 단순하고 명료한 형태에 초점을 맞춰야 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종이에 인쇄된 활자는 빛을 포착해 우리 눈에서 활성화됩니다. 활자에 찍힌 기호들은 배경과 결합되었을 때 비로소 그 형태가 인지되는 것이죠. 형태와 바탕이 공존하는 가운데 우리가 인지하는 전체 형태가 드러납니다. 바탕이라고 일반적으로 부르는 형태의 상대적 모양을 남겨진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자체로 기능하는 관점에서 반형태라고 이해해 보면 좋겠습니다. 형과 바탕에 관한 초기 연구 중에서 덴마크의 심리학자인 에드가 루빈이 1921년에 발표한 것은 참 유명한 사례이죠. 너무나 잘 알려진 루빈의 꽃병, 이 이미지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이미지에 대한 다음의 설명을 살펴봅시다. 두 개의 영역이 같은 외곽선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모양처럼 보이는 것이 형이며 다른 하나는 바탕이다. 바탕은 형의 뒤쪽에 놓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형은 어떤 사물처럼 보이지만 비록 추상적으로 보일지라도 바탕은 그렇지 않다. 형의 색은 바탕의 색보다 견실하고 실질적으로 보인다. 형과 바탕은 비록 같은 거리에서 보더라도 형은 가깝게 느껴지며 바탕은 멀게 느껴진다. 형은 보다 지배적이고 쉽게 기억된다. 형과 바탕이 함께 공유하는 선을 윤곽이라고 하며 이 윤곽은 형의 속성을 드러낸다. 관점에 따라서 형이 바탕이 되기도 하고 바탕이 형이 되기도 하는 이러한 역전 현상을 경험할 수 있죠. 형과 바탕의 반전은 한쪽이 다른 한쪽보다 더 앞으로 드러나 보일 때 나타납니다. 그것은 흰색과 검은색의 차이에서 오는 빛의 자극에 따라 나타나는 것이죠. 글꼴의 형태를 자세히 살펴보면 반형태가 글자의 인상을 규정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예컨대 흰 바탕에 검은 활자의 형태에서 속공간이나 글자의 열린 정도에 따라 흰색의 비중이 달라지는 것이죠. 이를 반전시켜 보면 보다 명확하게 그 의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룹핑은 시각적으로 유사한 성격을 갖고 있는 요소들을 하나의 집합적 단위로 보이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시각 정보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대상들을 묶어서 인지하고 기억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지각 과정에 대한 경향의 분석은 게슈탈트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법칙은 일반적으로 유사성, 근접성, 폐쇄성, 연속성 이 네 가지 항목으로 분류합니다. 유사성은 대상을 볼 때 비슷한 형태나 집단을 하나의 범주로 바라보는 경향을 말합니다. 예컨대 형태의 표면에 나타나는 질감이나 패턴 또는 빛에 의한 색이나 명암이 일관된 성질을 가지고 있다면 유사성이 더욱 강화된다고 할 수 있죠. 근접성은 여러 요소들이 가까이 놓여 있을 때 하나의 집단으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우리는 크기나 공간이 가져오는 시각적 자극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서로 가까이 있는 요소들을 연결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근접성은 유사성, 폐쇄성, 연속성 등과 동시에 작용될 때 더 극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폐쇄성은 불완전한 형이나 집단을 완전한 형이나 집단으로 묶어서 완료시키려는 그런 경향을 말합니다. 폐쇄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경계를 닫아버린다는 것이라고 그런 의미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폐쇄성의 법칙은 시각적 연속성과 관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끊어져 있거나 연속되지 않은 상태가 지각될 때 연속적인 상태로 다시 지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연속성은 형태나 형태를 이루는 그룹이 연속된 상태로 방향을 따라 인지되는 경향을 말합니다. 끊어진 점들이 연속되어 나타나면 선으로 보이는 것과 같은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픽 디자이너 매튜 카터는 활자의 아름다움은 낫자 하나하나에 형태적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집합체였을 때 보여지는 아름다움이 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타이포그래피에서 활자들이 집합체로 보여질 때의 시각적 기능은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룹핑 법칙에서 말하는 지각 원리는 인간이 불완전한 형태를 완전한 형태로 인지하려는 심리를 반영합니다. 때문에 타이포그래피에서 다루는 수많은 점의 요소, 즉 낫자들이 낱말 그리고 글줄을 이루고 단락, 페이지 요소로 구성되는 과정에 모두 관여하는 원리라고 할 수 있죠.
학습 정리. 1. 인간은 이전에 경험했거나 배웠던 사전 지식을 바탕으로 지각한다. 따라서 형과 태의 지각은 익숙함에 호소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2. 글자의 가독성에 대한 지각 역시 글자를 보거나 읽는 상황 혹은 공간의 환경 요인에 따라 다르게 적용된다. 3. 관점에 따라 형이 바탕이 되기도 하고 바탕이 형이 되기도 한다. 형태를 이루기 위한 배경인 반형태 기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4. 그룹핑은 시각적으로 유사한 성격을 갖고 있는 요소들을 하나의 집합적 단위로 보이게 만드는 것을 말한다. 해당 영상에 사용된 자료 출처는 출처 목록 11주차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